빨리 뽑기! 좋았어. 개빨랐다.
어?
빨리 뽑기! 개빨랐다. 좋았다. 빨리 뽑기! 좋았다.
빨리 뽑기 쓸 때마다 저만 하는 거 아니지?
잘 알고 있군. 이게 바로 이게 바로 갱각이라는 건가.
바이디의 와 싸움. 내 거야. 정글 씨발 존나 잘해. 지금 와
빨리 뽑기! 빨리 뽑기!
라면 뽑기?
아 드립 씨. mid 갱옴 mid 갱옴 mid 갱하는데 우리 mid 라인 어디 감?
커피 쪽 빠를까? <laughs> 갱간 중. 갱간다.
<laughs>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갱감.
쟤네 뭐야, 씨발. 개그 듀오야? 아, 존나 웃기네.
잡았어.
아, 오빠, 저. 야, 와든가 보다. 아닌데? 뭐지?
여보세요?
어, 뭐야?
야 오이?
공 있지?
움직이지 마세요. 조금도 안 아픕니다.
아, 씨발.
아, 그냥 힐 주고 나 좀. 아,
씨발 로밍 왔는데.
아, 그래, 잡았다. 어, 와, 힐.
Wow wow 쉔 wow 와 쉔 the fuck 오 쉔 the fuck.
아, 비밀이었.
야 갑자기 bottom이 존나 눈부셔. 아 비 아
맞아, 맞아 없어서 나 얘랑 짝짝꿍 못하고 있는데.
내가 도와주도록 하지.
아, 씨발 진짜 족같아서 못하겠네. 이 족같은 게임.
어?
쓰레기는 제거해야 돼.
뭔 소리야?
나 쉔 형 있네. 쉔 형. 야, 그거 먹을래 그냥 저거?
어 와드 와드 개멋있음 인정?
보라색 먹을래? 어, 뭐야? 야, 배추벌레. 아, 그 맞지 그냥. 아, 센스 존내 없네.
병신 병신.
무서워. 와,
야 꺼져. 왜 따라와. 안돼 씨발. 뒤졌다.
아, 나와.
<laughs> 그
뒤졌다.
뭐 하는 거야?
오십오 원으로 그 툴툴 맞게 그러지 맙시다.
말해줬어야지. 내가 뒤지겠거니 하고.
Not enough energy.
뱀, 뱀 저거 다리 없는 년 잡자.
오케이 가자.
Follow me.
아, 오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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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, 쟤들. 아, 씨.
<laughs> 나 그거 보자마자 썼다.
얘들 씨발려나. 쟤들 입, 입 닫고 있는 거 봐.
야, 씨, 안 나오냐?
아, 유미.
그브, 그브 부활.
아, 아.
아, 미치겠다, 미치겠네. 여기 아무
너무 잘해.
뭐야, 뭐야, 아무 있는데? 야, 어, 야, 어, 어?
저거 저렇게 그렇게 녹는 애야? 존나 센데.
야, 씨. 다시 노고.
아, 배추벌레 미쳤네, 저거.
야, 아무 저거 미친 거 아니야?
아무 노플, 아무 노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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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플.
노플.
야,
아씨, 이럴 줄 알았어. 개 같은 게임, 진짜로. 음.
죽여 말이야.
캐리. 아, 또 잘한다, 우리 팀. 팬 캐리.
야, 야, 드디어 상대 미드, 미드 타워 한번 쓰다듬는 거냐, 이거?
와, 씨발, 여기 평타 두 대 쳐봤는데. 야, 와, 야, 와드 좀 해봐.
얘네 바로 try 할 건데 아마.
와드 좀 해봐. 와드 좀 해봐.
맞아.
안 보여, 나 와도 없어.
하나만.
좆됐다. 킬해봄. 킬해봄.
아주 좋소.
나이스.
어!
그브레이즈.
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.
됐다. 됐다, 버려? 버려, 버려, 버려.
야, 바로.
까비.
바로 싶다.
이거 막았다, 막았다, 이거 막았다, 막, 막을 수 있다, 막을 수 있다, 막을 수 있다.
야야야.
아, 제발.
아마도?
아, 그브레이즈 한 번만, 제발. 아.
못 막겠네.
아. 달려, 쉔.
이렇게 된 이상 정말 나뿐이야.
이게 뭐까지.
니 도발 좀 잡을 수 있겠냐?
어, 됨.
못 잡을 것 같은데. 아무무가 들어오잖아.
아, 나 아무무 너무 세다. 아,
잠시만, 이거 뭐야?
안 됨.
어떡하냐?
아무 진짜 미친놈이네.
나 힐 그만.
와, 배추벌레 컷! 우리 벌레도 컷!
제일 오래 맞은 건
아, 이거
오, 오.
너무 좋아. 이분 너무 잘해.
아이씨, 한 방이야?
와,
존나 잘하네.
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
이자를 위해 공속을 올렸다. 그 느낌.
아!
아,
<laughs>
와, 마지막에 니은자 도발 개쩔었는데.
아, 미안하다. 아, 개까비. 그러니까. 아니, 그냥 넌 존나 잘했어, 이번 판.
Game over.